도전자 띠띠빵빵 구혜정 씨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띠띠빵빵 구혜정입니다. 아, 제게 또 한 번의 기회가 기적처럼 찾아왔습니다. 처음에 열정 하나만으로 무모하게 시작했던 도전이 어느새 본선 2차라는 자리까지 오게 됐네요. 방송국을 제 집 드나들듯 한다며 저를 놀리는 우리 신랑, 그리고 다 자기 문자 때문에 된 거라고 하시는 몇몇 지인분들. 맞습니다. 이 시간만 되면 같이 긴장하고 손에 땀을 쥐었을 그분들의 응원이 방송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게 했습니다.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리고 누군가가 제 인생을 그림으로 그려보라고 한다면요. 이제는 국민DJ 도전 전과 후로 그려질 겁니다. 제 인생에 큰 획을 그어준 국민DJ 오디션 오래도록 장수하시고요. 저도 오래오래 살려주세요. 제발!
그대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아무렇지도 않았나요? 혹시 후회하고 있진 않나요? 다른 만남을 준비하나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믿고 싶다, 옳은 길이라고 너를 위해 떠나야만 한다고.
네, 그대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아무렇지 않았나요? 이 노래는요, 제가 예전에 아르바이트 할 때요. 매장 문을 닫을 때 이 노래가 계속 흘러나왔거든요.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노래 들으면서 되게 마음도 위로가 되면서 그랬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보고 싶다. 이 보고 싶다 노래를 들으면서는 사실 보고 싶은 사람이 없는데도 막 생각이 나는 정말 이런 노래를 들으면서 그 마음의 한 구석에 뭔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계속 한번 들어볼게요.
네. 자, 띵동 소리와 함께 100초 안에 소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띵동 소리 주세요.
결혼 앞두고 있는데 여자친구에게 기가 막힌 프로포즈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 이렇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여자친구 기억에 평생 남을 프로포즈 어디 없을까요? 예, 라고 사연 주셨는데요. 네, 전화가 연결돼 있다고 합니다. 전화 연결해볼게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어떤 기가 막힌 프로포즈를 하면 좋을까요? 우리 같이 고민해봐요.
네, 아, 평생을 기억에 남는 프로포즈를 해주고 싶은데 도저히 생각이 안 나요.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요, 남들이 하는 거를 하게 되면 기억이 안 남겠죠. 그래서 그렇지요.
그래서 시청하게 됐습니다.
예, 제가 이제 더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요. 여자친구가 어떤 걸 좋아하세요?
화끈한 거요?
화끈한 거요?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어떻게 술 한 잔 하시고, <laughs> 그렇게, 예, 어떻게 좀 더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여자친구가 우선은 좋아하는 쪽으로, 예, 해주셔야 그래도 그 프로포즈가 먹히지 않을까요? 그죠?
그렇죠. <laughs> 당연하죠.
예. 그 여자친구분의 어떤 좀 성향이 좀 여성스러우신가요?
남성이요.
남성이세요? <laughs> 아니, 왜 그러세요? 아, 남성스러우세요?
예.
그러면은 기가 막힌 프로포즈 그다지 좋아할 것 같지 않거든요? 예?
기막힌 걸 원하더라고요.
기막힌 걸 원해요, 또?
네, 아, 자꾸 얘기하다 보면은 남들이 안 받았던 거, 다른 여자가 안 해봤던 걸 자기가 받고 싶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글쎄요, 저도 프로포즈를 안 받아봐가지고요. 제가.
결혼 안 하셨습니까?
네?
결혼 안 하셨어요?
결혼은 했거든요. 했는데요. 했는데 저도 프로포즈를 못 받았거든요. 근데 꼭 굳이 프로포즈를 받아야 또 맛은 아니거든요. <laughs> 한번 우선은 아니에요.
모든 여성이 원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모든 여성이 원하는 건 아니고요. 우선은 원하신다고 하니까 그죠?
제 여자친구는 원하던데.
예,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네, 다음에 다시 제가 연결하면 그때 알려드릴게요.
예?
네?
아니요, 여보세요.
아니요, 저기요, 죄송합니다. 네, 여보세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혜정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문영주입니다.
네, 요즘 마트에 가보면요, 정말 라면 종류가 엄청난데요. 혹시 땡땡 라면 좋아하세요? 땡땡 라면.
저요? 아, 요즘에 왜 그분이 저기 선전하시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이경규 씨의 꼬꼬면. <laughs> 네?
끼끼면 아닌가요? 끼끼면.
아, 뭐, 아니, 꼬꼬당면.
<laughs> 꼬꼬당면.
<laughs> 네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네.
그렇게 라면 종류가 너무 많다 보면 어떤 걸 먹어야 될지 솔직히 굉장히 고민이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 맛이 저 맛 같고 저 맛이 이 맛 같고 막 이런 경우가 있어요.
네.
문영수 씨 같은 경우에는 어떤 위주로 예, 라면을 고르시나요?
어. 저는 일단 가잖아요.
네.
가고 좀 새로운 것들이 요즘 많이 나와요.
네네네.
그래서 새로운 것들 하나씩 이렇게 사서 먹어보는 재미도 괜찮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예, 예, 네.
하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예, 그러고 나서 고르는 것도 좋겠네요.
그렇죠.
근데 저는 워낙 식성이 하나로만 되어 있어서요.
네네. 음,
이것만 고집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아마 청취자분들도 딱 하나만 고집을 해서 그 라면만 먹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여러 개 먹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혜정 씨 이것도 성격일 것 같아요. 혜정 씨는 이제 한 가지를 고집하고 한 움을 파요.
네네. 네네.
예, 저는요 잡동사니를 막 좋아해요.
네. 아, 그렇구나.
<laughs> 예, 분주할 수도 있어요, 제가.
예.
네.
아, 그러겠네요.
예.
한 우물만 파서 좋은 면도 있고, 또 여러 개 파서 그중에 좋은 거 나오면 될 수도 있으니까, 예, 우리도 아무튼 여러 가지 그래도 해보는 게 또 자기 인생에 있어서 경험도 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서로 다른 것뿐이죠. 그죠?
네, 네. 예, 오늘 한번 힘차게 시작해볼까요?
네! 출발합시다. <laughs>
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영주입니다.
안녕하세요. 구혜정입니다.
벌써 3월을 앞두고 있어요. 곧 있으면 입학 시즌이고요. 다들 설렘을 가득 안고 새로운 출발을 할 텐데요.
네, 맞습니다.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학창시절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혜정 씨, 제가 애가 셋이잖아요.
아, 그러게요. 저 몰랐어요.
네, 다 초딩인데요.
<laughs>
드디어 저희 막내가 입학을 해요. <laughs> 네, 저는요, 이 새로운 출발하면서 저 고민이 뭔지 아세요?
그러시구나. 뭐예요?
우리 애들이요, 뭐 필통 사내라, 밥 가방 사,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laughs> 그렇겠네. 근데 선물도 많이 들어오지 않나요?
네.
입학하고 하면?
선물 3명 되면은요, 선물 작아집니다.
아, 진짜?
<laughs> 그럼요.
아, 그러시구나.
왜 결혼도 그렇잖아요.
그러시구나.
두 번, 세 번 가다 보면 부조금 작아지는 것처럼.
아, 그렇죠. 아. <laughs> 큰일 났습니다.
<laughs> 네네네.
예, 저는 딱 두 명에서 그냥 마무리 져야겠네요.
네. 하지만요, 그래도 아이들이 또 다다익선이라고 많으니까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네. 3월이 되면은요, 우리 혜정 씨는 어떤 설렘이 있으세요?
네. 네. 아, 이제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작에 대해서 정말 그걸 어떻게 잘할까, 막 이런 설레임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 마음의 결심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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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요, 저는 여기서 질문 하나 하고 싶어요.
시작부터는. 네.
시작은 1월 아니에요? <laughs> 그죠?
네?
근데 학교는 꼭 3월에 입학을 해서 헷갈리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왠지 시작이 두 번인 것 같은 거예요.
네, 네.
1월에 시작, 또 3월에 시작.
3월에 시작.
네.
네. 아마도 이게 이제, 네.
네.
이제 시작을, 출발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찬바람이 코끝을 에이네요. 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이유의 구혜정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이 왔다 갔다 하지 않으세요? 아, 제가 요즘 그렇습니다. 마음을 이렇게 딱 잡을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될 텐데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하고요, 그냥 이런저런 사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그러다가 그래 그거야 하고 찾아지는 무언가가 있을지 누가 알겠습니까? 지금부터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고요. 사연 주시는 동안 제 얘기 잠깐 하고 있을게요. 제가 26살 때 저의 유일한 친구는 컴퓨터였습니다. 그때 사이버 친구들을 많이 만났었는데요. 제가 장애인이란 걸 밝히지 못했습니다. 사실 그때만 해도 제가 처해 있는 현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거든요. 시간이 좀 지나면 아무 일 없듯이 예전으로 돌아갈 것만 같은 막연한 끈을 놓지 못했었죠. 그래서 다치기 전에 사진들을 보면서도 참 많이 울었던 기억이 나요. 아프면 아프다, 힘들면 힘들다 말할 수 있었으면 좀 나았으련만 그러지도 못했던 성격 탓에 혼자서 너무나 외롭게 그 시간을 견뎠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저로 인해 가슴을 쓸어내렸을 가족들을 생각해서라도 죽을 힘을 다해 살아야 할 이유가 충분하다는 걸요.
그런 힘든 시간들이 없었다면 아마 지금의 저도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아파했던 시간들 전 절대 잊지 않으려고요. 왜냐고요? 잊으면 지금이 얼마나 행복한지도 잊을 것 같거든요. 이제는요, 제가 아파했던 시간만큼 더 큰 행복으로 여러분께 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대되시죠? <laughs> 노래 한 곡 듣고 이제 여러분 얘기 들어볼게요. 더 클래식 마법의 성.
믿을 수 있나요? 나의 꿈.